자, 이제 솔루션이 시작됐습니다.
아, 오늘 수고했다 아주 그냥.
밤이 길지. 술이 없으면.
아, 더워.
잠도 잘 안 올
네,
오늘 충주 갔다 왔잖아.
응.
박사님한테 어?
아, 배운 첫날.
오늘 배운 대로 레시피대로 어?
응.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야.
알았어.
오케이?
만들어줘.
아, 내가 무조건 만들어줄 테니까 지켜야 돼.
아.
건강하겠다.
자, 오늘부터 당장 한번 만들어 보자.
지금?
어, 지금 지금 만들어야지 그럼.
추진력이 좋네, 진짜.
날씬한 분들 저런 것도 바로바로 행동한다.
안 불려야 되고.
좋은 믹서 있으시네.
나였으면 내일부터인데.
아니 근데 이건 또 한 번 해놓으면 며칠 또 쓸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좀 손을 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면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으면.
야, 원래 저 조리 좀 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잘게 안
그러니까 칼 솜씨가.
속에 갈아야 되니까 너무 두꺼워도 잘 안 갈리니까.
진짜.
아, 좋은 믹서 있으셔.
좀 하다.
아, 뭘 좀 하다. 맛만 보게?
내일 아침부터 해야지.
어.
내일 아침부터 해야지.
그래, 내일부터 하면 되잖아. 왜 그래?
아, 맞아. 내일 아침.
급하면 안 돼요, 뭐든지.
자, 사랑으로 만든 거야.
고마워. 맨날 해줘 이제.
똑같아?
오, 맛있어.
충주 박사님이 갈아준 거랑 맛 똑같아?
응.
하긴 뭐 재료 똑같, 똑같으니까.
더 맛있는 거 맞아요?
씹는 맛이 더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어, 남편도 자신도
오빠가
오히려 그래, 더, 더 좋아하지.
음.
맞아.
더 건강해지시겠다.
이 하나가 일일치 하는 거지?
음.
두 분이 열세 살 차이 나는 게 믿겨지지가 않아.
그래. 아, 맞다.
뭐?
짜잔, 기다려봐. <laughs> 짜잔.
뭔데?
선물.
야, 선물 시작부터 선물이 왔습니다.
이거는-
뭔데?
색깔이.
술 때문에 간이 안 좋을 수 있잖아. 지방간 약간 있잖아.
뭔데?
아, 시크릿 선물.
좋은 거야?
아, 당연히 좋은 거지.
아, 난 명품 백이라고.
간, 간. 간경화, 간암, 간염.
알았어.
사 주간 리얼 프로젝트 그 솔루션을 시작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 상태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해독부 장간 주스에 이어서 시크릿 어, 솔루션까지 더해진 솔루션 이제 시작합니다.
오, 어, 그래서 그런지 색깔이 좀 변했어.
아, 어, 매일매일 이마 꽤 많이 드시네요.
와, 그러네. 뭐야, 맛있게 먹었잖아, 점심에.
먹을 건 다 드시고.
어, 와이프가 냉장고에 또 과자나 간식거리 뭐 다른 음식들을 숨겨놓고 먹는지 확인하러 왔습니다.
혹시나. 불시 점검인가요?
몰래.
어.
아,
<laughs> 한번 보시죠.
와, 진행도 너무 잘하시네. 보시죠.
짜잔.
방송 욕심이 있으신. 그래, 다 건강식밖에 없네.
일단은 알려준 대로 식재료와 그 다음에 뭐 별거 없습니다.
그러네요. 야, 채소들 많고.
어, 여기 보면 두유하고 뭐
제로 맥주야. 아, 무알콜.
저 제로는 괜찮은 거 아니에요?
아, 찰떡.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아, 떡!
떡이, 떡은 냉동실이지 또.
떡이 있었어?
저거 왜냐면 유통기한 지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아. 아니, 냉동실에 두면 유통기한 지나도 된, 아, 아닌가?
그러니까 더 오래 두면 안 되니까 빨리빨리 먹으려고 그러면, 에이, 너무.
예.